왜 읽냐 이거요. 그것이 내가 아주 가슴이 조금 좁게 예, 비틀리더라 이거요. 그러면 내가 여원을 설명할 때 잘 들어보시라요. 보세요. 우리가 정월 대보름에 부름을 깨, 깨밀죠. 밤, 호도 이런 걸 깨밀어. 아침에 밥 먹기 전에 딱 깨밀어. 그 왜 깨미냐 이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사는 거예요. 어원을 모르고. 무람이라는 말은 이게 환상이란 말이야. 환. 영어로는 illusion이야. Illusive 또는 deluded. 이 환이 끼면요, 분수가 없어. 이 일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아닌 걸 갖다가 대단한 줄 알고 미치고. 그래서 이 환상에 걸리면요, 종교적으로 광신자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환에 걸리면요, 자기 재산 자기도 모르게 다 날려버려. 왜? 노름해가지고 지가 돈 딸 것 같아잖아. 그러니까 그럼 나 이거 돈 서마지게 잡힌다. 그러고서 한다고. 그러면 여기다 저 뭐야 각서라도 써놓고 자네 노름판에 들어와. 그럼 아 내가 오늘 꿈도 잘 꿨으니까 하나 해본다고. 그래가지고서 어, 어, 넌 서마지게 잡힌다 이거요. 그러면 여기다 각서 써. 쓰고서 노름하잖아. 그럼 날리면은 그냥 죽는 거예요. 그것이 환이요. 그런 환상에 걸리지 말라고 음력 대보름에 부름을 깨는 거야. 딱 하나. 그 환을 깨면 깨, 깨, 깨버리는 거예요. 어, 그런데 걸리지 말라 이게. 그래서 이 환상인데 아브라함이라는 건 아자는 부정이요. 환상을 걸리지 않은 도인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그랬어. 아브라함은 산스크리트 범어로 해석하면, 어원적으로 해석하면은 이미 환상을 깨버린 도인이야. 그런 뜻이기 때문에 대단히 좋은 말입니다. 내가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것도 모르고 어찌 다니는겨 그걸. 어? 생각해봐. 그러니까 내가 그랬어요. 우리 한국 사람은요, 우리의 언어와 문화 이런 거는 전 세계를 완전히 에, 뒤덮고 있어. 그래서 우리는 종교가 필요 없는 민족이요. 그것만 아시오. 종교, 천주교다, 기독교다, 뭐 불교다 다 필요 없어. 종교는 필요 없는 민족이요. 우리 철학만 가져도 얼마든지 사는 민족이 한국 사람이야. 그러니 얼마나 대단한 민족입니까? 네, 그리고선 어, 끊었어. 어, 나는 어원적으로 그런 걸 설명하면서 나는 얼마나 통쾌한지 몰라요. 왜? 몰랐던 걸 알게 되고, 더더구나 우리말이 동, 동서언에 뿌리고, 그런 걸 생각하면은 어, 가슴이 시원하잖아. 혹시 내 강의는 이게 만담으로 무슨 저 하는 강의가 아니야. 이건 대학 박사의 박사도 이거 이런 강의 없어. 서, 한국이고 전 세계 내 같은 강의 없어요. 왜 없느냐? 어원도 모르는 것들이 무슨 놈의 강의를 해요. 오늘도 어느 대학에 갔는데 어, 우연히 복사실에 보니까 박사 논문이라는 게 불과 칠십 페이지를 써놨더라고. 그 무슨 놈의 박사냐고 그게. 그렇게 시원찮은 박사 학위를 받으니까 세상 나오면 어떻게 돼요? 전부 어? 얼치기 박사들이에요. 그것이 큰일이요. 그리고 나는 그랬어요. 박사라는 건 하지 말라고. 내가 우연히 어찌어찌 공부를 어, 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박사가 됐지, 이 박사에 내가 목매들려고 그러는 건 사람 아니야. 박사하면 골치 아프더라고. 그만큼 더 많이 알아야 돼. 연구해야 돼요. 안 해봐요. 껍데기 박사라고 손가락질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내가 보니까 어, 사람들이 나이 먹고 어, 또 심심해서 한문도 배우고 등등 해서 이제 에, 불교 어, 연구하는 어떤 <clears throat> 교수나 학자한테 가서 어, 불교를 배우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불교라는 거는 불교학자는 범어를 모르면요, 한자로 가르치는 범, 그, 저, 불경은 배우시면 안 돼요. 왜냐면 한자로 불경을 뭐야 뭐야 산스크리트의 그 원어를 잘못 표기해서 아주 곤란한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어, 불교학제 행사하면서 사람 가르치는 사람도 있어요. 산스크리트 모르고 영어도 모르고 그런 사람한테는 절에서 가르치든 스님이 가르치든 그 배우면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그 이치를 내가 가르쳐 줄게. 보세요. 출가 그랬다고. 전부 집을 떠난다고 써놨어요. 집을 떠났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출가라는 거는 어, 산스크리트로 빨리 뛰어 부리제. 이게 어디 말이야 이거? 전라도 토속 사투리요. 빨리 뛰어부리지. 뭐요? 망념을 어 망념 되지 않은 생각은 망념을 빨리 떼어버리지 그 말이요. 그놈을 출가라고 번역을 해놨으니 표기하는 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요. 감로주라고 돼 있더라고. 이게 무슨 말인가 내가 한번 연구를 해봤어요. 감로주를 내려주소서 뭐 그러더라고. 저 사람들이 감로주를 내 뭐 술 먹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저를 한번 와. 그랬지. 웬걸. 산스크리트를 찾아보니까요. 감로주라는 거는 아무리 아무리 아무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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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라는 게요, 불사라는 뜻이에요. 죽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아자는 부정이고 무리는 몰이라 뜻이요. 몰 또는 몰 죽는다는 뜻이요. 요 몰이가 아는 부정이요. 아니라 이거요. 죽지 않는다. 불사라는 뜻이요. 그걸 갖다 감로주라고 번역해놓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거냐고. 그리고요, 불교, 불교에서 그 노래할 때 뭐 감로주를 내려주소 어쩌고 그러더라고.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감로주는요, 누구든지 들을 것 같으면 달콤한 이슬 같은 술을 먹는다 뜻이요. 그러나 산스크리트는 아무리요. 불사라고. 죽지 않는다는 뜻이요. 이렇게 한자로 표기한 불교의 많은 용어들이 불교를 왜곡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자라는 말도 없다고 자꾸 얘기를 해요. 없는 게 아니요. 무라는 건 없는 게 아니요. 근데 전부 한자로 어, 산스크리트 모르니까 무는 그냥 없는 거다. 무, 무, 뭐 이런다고. 그러니까 그런 데서 배우지 말라는 거예요. 왜? 동양 철학을 제대로 배우려면요, 어, 불교인데 불교의 진수를 배우려면 산스크리트 모르는 사람한테 배우면 큰일 나는 거예요. 뭐, 뭐, 자기들 그 저 자랑하겠지. 나는 그 전에 무슨 불교대학에 뭐 학장을 지냈다, 뭐, 뭐, 뭐 총장을 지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대단한 줄 알지. 천만에 거기 가서 배우면 다 큰일 난다고. 그래서 공사상 그러면요, 이 공이 아마 어, 빈 것, 빈 것이라고 해서 emptiness라고 번역해 놓더라고. Empty, void. 이게 무슨 놈의 이런 어, 불교가 어딨냐고. 이 불교가요, 산, 산스크리트는 수니아따요. 산, 산스크리트는 수니아따요. 그걸 갖다가 emptiness void라고 번역해놓으면 어찌 되는 거냐 이 말이요. 어? 내가 볼 때는요, 내 강의를 불교를 가르치는 어, 학생들이나 아, 교수나 어, 박사나 이런 사람들이 내 요 말을 좀 제대로 들어야 돼요. 보세요. 수니아타라는 말은 요 수가요 생명입니다. Life, vital.
entity요. 생명을 가진 모든 일체는 near, get near to, incline. 생명을 가진 모든 것들은 만유의 본질인 만유의 본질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잖아요. 화장을 하든지 또는 매장을 하든지 그 육신과 영혼 전부 우주의 본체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voidness가 아니에요. 그것이 empty가 아니에요. All kind of living things of vital entity are inclined to approach to the ultimate substantial nature of the universe. 그것이 수냐타예요. 그것이 공이요. 이 공을 한자로 배워가지고 우리말로 번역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나같이 번역하는 사람은요, 어느 불교 서적을 봐도 나같이 번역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한국도 그렇고 외국 사람들이 번역한 걸 보면요, void emptiness라고 번역해놨어. That's nothing. Mean nothing. 아무 의미 없어요. 그래서 all kind of living things, all vital entity are inclined to approach to the ultimate substantial nature of the universe. 그것이 수냐타예요. 이것을 제대로 강의하고 제대로 가르치고 제대로 쓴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말만 무슨 뭐, 뭐 산스크리트 뭐 어디서 전공하고 왔다. 그 다 그 빈소리요. 그럼 왜 empty라 그래요? 왜 empty라 그래요? 이것이 이 천부경을 내가 번역하고 보니까 천부경 사상을 보면 이 천지간에 우주의 창조와 소멸의 그 원리가 기록되어 있어.
그래서 창조하면은 그 창조한 어, 근원자가 있다고. Primary cause. 다른 말로 creator야. 그 primary cause가 창조한 후에는 retreat backward and disappear and pass out of the alleged existence of the phenomenal object or things element. He hid himself behind the phenomenal world. 그것이 천부경이야. 천부경의 원리는요, 이것이 어마어마한 어, 철학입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내가 어, 읽고 번역하면서 어, 그런 그 천부경 어, 철학을 어, 우리가 선현들이 만들어냈다는 것이 대단히 어, 훌륭하다 그렇게 생각이 돼. 왜? 숫자 일에서부터 십까지 사이에 어, 수에다가 요 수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잖아요. 이 홀수는 전부 이게 천, 천음이라는 거지. 어, the heavenly letter. 요거 짝수는 요거 땅, 어, earthly, 어, letter라고. 근데 여기다가 다 meaning을 넣어놨어. 그 이 meaning을 갖다가 이제, 에, 예를 들어 천, 일, 이 그러면 요 meaning을 갖다가 여기다 넣고 요 meaning을 갖다가 여기다 넣고 또 G 예를 들어서 어, 이, 삼 그러잖아. 그러면 지이는 여기 있는 거 이를 갖다 넣고.